이렇게 복잡한 인수분해, 2차 방정식의 해. 근데 형태를 봤더니 얘하고 얘가 치환이 되겠네. 치환이 생각나지 않는 친구나 한 친구는 다 전개해서 해도 돼요. 선생님 한번 치환을 한번 해볼게. A라고 하고 A라고 한다면 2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은 0. 오케이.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볼까? 인수분해가 안 돼요. 그럼 다시 어떻게 해야 돼? 전개해야 돼. 대입해서. 그래야 뭐 할 테니까. 근의 공식에 넣을 테니까. 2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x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1은 0. 2x제곱 2x 2분의 1 마이너스 4x 양변에 2 곱할게요. 4x제곱 4x 플러스 1 8x 그 정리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1은 0. <clears throat> 정리는 더 이상 안 되고 짝수 공식은 써야 되겠지. 그지? 짝수 공식 씁시다. B-는 마이너스 2고요. 짝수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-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-의 제곱 마이너스 ac. 두 식을 외우는 게 번거롭겠지만 딱히 많이 달라지진 않고 짝수 공식을 안 써버리면 다시 이거 정리를 또 세 개를 한꺼번에 해야 되니까. 그럼 x는 집어넣으면 a 4분의 마이너스 b 다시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4 마이너스 a c 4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여기가 플러스 4니까 8.
그러면 루트 8은 2 루트 2겠지? 그지? 잘못된 것 같은데. 잘못 안 냈네요. 짝수 공식이 아닌데도 약분이 돼야 돼서 어디가 잘못됐나 했는데, 자, 봅시다. 루트 8은 4 곱하기 2니까 4가 밖으로 나가면 2 루트 2. 다시 정리해보면 <clears throat> x는 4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. 다 2로 약분 가능. 그럼 3개 한꺼번에 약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. 이게 해네. 그럼 몇 번이죠? 1번이네요.